VOW 등호 현주 기자, 세상뉴스 1번지 시사, 세상소리뉴스 등호 Voice of World, 당대표 선거를 두고 대통령실이 전당대회 개입했다는 비난의 목소리를 높이던 안철수 후보가 5일에도 진상규명을 강력하게 촉구하고 나섰다. 그는 대통령 욕되게 하는 일이라 책임자 처벌에 재발 방지를 요구하는 기자회견을 이날 열고, 김기현 후보 지지에 자신을 비방하는 홍보물을 최근까지 올렸던 대통령실 시민사회수석실 관계자들과 시민사회단체 관계자들 카톡방을 비방했다. 대통령을 모시는 분들이 이렇게 해서야 되겠냐는 훈계성 비난을 그는 이어갔다. 특히 공무원들인 그들이 특정 후보를 당선시키기 위해 공공연하게 선거운동을 했다고 지적했다. 엄정 수사와 조사를 강조한 안 후보는 특히 이진복 정무수석을 지명했다. 지난달 5일 정진석 위원장을 예방하고는 대통령을 끌어들이지 않도록 자신을 거론한 대목을 이날 재론했다. 오후엔 안 후보 측 이종철 수석 대변인이 대통령실을 지명하며 공직기강 비서관실이 이 문제를 신속히 조사해달라고 요청하고는 당 지도부와 선관위를 싸잡아 책임을 물었다. 낮엔 대통령 지키고 밤엔 김기현 후보 선거운동에 나선의 호구로 시민사회 수석실 산하 국민통합비서관실 관계자들 실명과 이들 개입 여부를 질의했다는 이 대변인이다. 선거 기간 동안 윤안연대, 안윤연대, 윤핵관 등 논란에다 친윤 비윤 줄세우기 비난했던 안 후보 반발은 전당대회 이후에도 사그라지지 않을 거로 점쳐진다. 현주 기자 사코파워 at outlook 캄루지바오.com.